혹시 테토 에겐 테스트 해보셨어요?
어? 아니요.
본인이 생각했을 땐 본인
테토.
테토남이길 원하는.
아, 아 아닌데요. 또 이러시네. 또 자꾸 시비 거시는 것 같은데.
여기 테토남이라고 하셨거든요.
아,
네.
네, 지금 다시 보고 있어요.
테스토스테론?
Yes.
어.
테토남의 매력 어필.
테토남의 매력 어필이요? 팔 줌 해주세요.
지금 많이 긴장돼요?
이제 좀 되는 것 같아요.
아, 긴장이? 안 되겠다. 저희 손잡으시죠. 여러분, 괜찮아요. 그냥 편하게, 우린 친구예요, 여러분.
아멘.
그냥 믿읍시다.
아멘.
우린 친구.
존잘이다. 잘해봐.
잘해봐. 전 전여친 되게 이뻐.
야, 리얼 이뻐. 옆에 언니 남자였잖아. 나는 이중이어서 나 너만 있다.
<laughs>
그럼 그럼. 너 남자친구 언제인데?
은경님의 기도가 도움이 됐어요?
어, 네. 좀, 좀 당황스러웠는데.
정말 믿음은 기적을 불러일으켜요, 여러분. 아, 저희 기도 한번 할까요? 여러분, 네.
어떻게 하지? 이렇게 손잡고.
좋은 기운을 서로 나눠 가지자는 의미로.
사이비 아니죠?
무교.
임무가 있어요.
어떤, 뭐하지? <laughs> 개미야, 개미야, 어디에 있니?
그럼 뭐 이게 여기서 뭐 이렇게 분리수거를 하고 있다로 진짜로.
오, 대박! 아, 이렇게.
뭐예요, 뭐예요?
와, 내 얼굴이. 야!
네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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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
아, 네네네.
아니, 우리 짧대 현장.
짠.
근데 야, 저렇게 돌리면은
동선을 내가 여기서
뭐라고요, 금경님?
인물이 그러나 이래.
은경님 뭐라 하셨어요?
아니, 뭔, 뭔 말하는 거야?
진석이가 잘생겼어요? 덕수가 잘생겼어요?
아유, 그런 게 어디서. 둘 다 너무 잘생겼어.
아니, 꼭 골라야 돼요.
역시.
그럼 내가 사라질게.
공석이 증명사진 봤잖아요.
네.
어때요?
훈훈하시던데요?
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본인이 더 나아요?
제가 죽을게요. <laughs>
은경이 촬영하러 가셨어요?
네.
어디 그렇게 급하게 간대요?
양치하러 가지 않을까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 갈게요.
테토남의 법칙. 절대 쫄지 않는다.
뭐라고요? 아, 벌레가 있어.